네, 안녕하세요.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입니다. 네, 오늘 준비한 차량입니다. 네, 기아의 올뉴모닝 차량이고요. 제이에이 네, 가솔린 프레스티지 모델이 되겠습니다. 이천십칠 년부터 일월 달부터 이제 모닝이 페이스가 약간 많이 바뀌었는데요. 네, 굉장히 고급스럽게 네, 디자인이 예쁘게 나왔어요. 그래서 이 차량 지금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 이천십칠 년식이고요. 네, 구만 킬로 운행을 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겠습니다. 네, 스펙은 옆에 간단히 띄워드릴 테니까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후면부 모습이 되겠습니다. 네, 성능지도 함께 옆에 화면에 띄워드릴 테니까요. 정지화면 하시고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저희 외판 상태부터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차량 전면 모습이고요. 보닛 부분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닛은 굉장히 깨끗해요. 지금 돌방이나 이런 부분 없이 깨끗하게 잘 유지해 주셨고요. 유리, 전면 유리도 어디 기스나거나 뭐 돌방 이런 흔적 전혀 없이 깨끗하게 잘 보존이 되어 있습니다. 네, 범퍼 부분도 지금 전반적으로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여기 플라스틱 부분에 살짝 흠집이 있는데 크게 티가 안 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릴 부분도 굉장히 지금 깨끗이 잘 보존이 되어 있고요. 헤드램프 보시게 되면 예, 굉장히 반짝반짝하죠. 네, 십구 년식이기 때문에 예, 범퍼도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프론트 펜더 뭐 흠잡을 데 없이 깨끗하고요. 네, 타이어는 지금 앞에 트레드 한 칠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알로이 휠 들어갔습니다. 휠은 뭐 기스 없이 예, 깨끗이 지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으시고요. 네, 그리고 앞에 도어 스크래치나 그런 부분 없이 잘 유지를 해주셨고요. 네, 뒤 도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 보시게 되면 살짝 스크래치 난 부분 보이는데요. 크게 티가 안 나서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뒤에 트레드 지금 뒤에는 좀 더 많이 남았는데요. 한 팔십 퍼센트 정도 남은 상태로 보여지고 있고요. 휠도 알로이 휠, 예, 깨끗한 모습 보실 수 있겠습니다. 네, 뒤에 범퍼 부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범퍼, 범퍼 부분도 지금 굉장히 깨끗한 모습, 어디 하나 흠잡을 데 없어요. 굉장히 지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여기 후방 센서, 네, 이렇게 감지기 들어가 있고요. 트렁크 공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트렁크 공간은 지금 경차다 보니까 그렇게 널널한 트렁크 공간은 아닌데 뭐, 어, 마트 장 보시거나 하면 시, 충분히 실을 수 있는 공간 나오고요. 그리고 부족할 시에는 이제 이 열, 앞에 이 열 시트를 접어서 폴딩해서 사실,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네, 그렇게 사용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 후면부 굉장히 깨끗한 모습 보여지고 있고요. 네, 운전석 뒤에 휠, 휠도 지금 변두리 부분이 살짝 스크래치가 났는데요. 이 부분은 뭐 변두리라서 솔직히 티가 많이 안 납니다. 네, 그리고 도어 쪽.
네, 군데군데 여기 보시게 되면 스크래치 부분 살짝 조금씩 있는데요. 이런 부분은 정말 티가 안 나서 네, 그렇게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들어가서 옵션에 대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앞에 도어 트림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플라스틱 부분, 예, 어디 기스나 스크래치 이런 부분 없고요. 옆쪽에는 이제 하이 글로시로 반짝반짝하게 이렇게 재질로 써주셨어요. 그리고 요거는 접이식 백미러 이렇게 잘 작동이 되어 있고요. 버튼은 살짝 까짐이 있는데요. 요거 참고하시면 될 것 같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시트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트 지금 가죽으로 전부 되어 있고요. 네, 시트 상태 네, 굉장히 좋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 상태 역시 좋고요. 전반적인 네, 대시보드 부분입니다. 네, 핸들도 지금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지금 뭐 해짐 그런 부분 전혀 없고요. 네, 핸즈프리 다 가능하고요. 그리고 크루즈 컨트롤도 들어가 있습니다. 네, 라이트는 지금 오토 라이트 적용되어 있고요. 네, 키로수는 지금 네, 구만 잘 안 보이시는데요. 구만 구백칠십칠 킬로미터 운행을 한 차량이 되겠습니다. 자, 시동 한번 걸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스마트 버튼, 네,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네, 에어컨 한번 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에어컨은 지금 금방 제가 틀어놨는데, 네, 지금 걸림 하나 없이 굉장히 시원한 바람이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네, 내비게이션 들어가 있고요. 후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화질 보이시죠? 굉장히 네, 화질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네, 그리고 하이패스 룸미러 장착되어 있습니다. 블랙박스까지. 네, 요렇게 네, 대시보드 부분 여기 뭔가를 놨던 부분인데요. 약간 이거는 안 지워져요. 그래서 방향제 같은 거 놔두면 깔끔하게 예, 사용하실 수 있으시겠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조수석 해서 열선 시트 전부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까지 예, 빠짐없이 들어가 있습니다. 네, 기어봉 쪽, 기어 쪽 부분이고요. 네, 그리고 조수석 도어 트림도 네, 깔끔하게 네, 되어 있습니다. 네, 뒷자리 가서 이 열 시트 한번 상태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열 시트로 와봤고요. 이 열 시트 상태 지금 조금 어둡긴 한데요. 사용감이 거의 없어요. 뒷자리는 굉장히 깨끗합니다. 네, 이렇게 뭐 스크래치 이런 부분 없고요.
네, 운전석도 그렇고, 네, 이렇게 도어 트림도 네, 이렇게 깨끗합니다. 네, 확실히 하이 글로시가 들어가 있으니까 더 반짝반짝하고 예쁘네요. 전반적으로. 네, 이렇게 이 열 시트에서 바라본 예, 전반적인 내부 모습이고요. 네, 정리 한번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렇게 또 국민경차 올뉴모닝 차량을 만나보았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식이었고요. 구만 킬로 운행한 완전 무사고 차량이었습니다. 네, 이 차량 팔백칠십만 원에 만나보실 수 있겠고요. 제, 이 차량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저희 도이치 오토월드로 오셔서 직접 시운전도 해보시고 충분한 점검을 통해서 결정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저희는 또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탁송도 가능하니까요. 예, 맡겨만 주시면 꼼꼼하게 체크해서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탁송, 할부, 대차, 폐차까지 다 가능하니까요. 중고차, 예, 모든 궁금사항 있으신 분들은 위에 연락처에 편하게 연락 주시면 제가 친절하게 안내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 싸고 좋은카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예, 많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싸고 좋은카 김영란 실장이었습니다.